삼위일체의 개념이 기독교 교리로 자리를 잡는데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두 인물을 말한다면 아다나시우스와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아타나시우스라고도 부르고요. 아다나시우스와 아우구스티누스, 영어로 발음하면 어거스틴입니다. 물론 아다나시우스가 더 선배죠. 지난번 16번째 강독 마지막 문장이 이렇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우구스티누스의 삼위일체 유비들은 유비, 삼위일체 유비, 왜 유비야? 그는 직접 하지. 유비는 어떤 걸 빗대서 설명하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삼위일체를 직접 얘기합니까? 하나이면서 셋이라고 하는 게 성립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유비로 설명하는 겁니다. 아, 그럼 뭐 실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들이 이렇게 꾸며서 생각하는 거란 말이지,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유비라는 말을 듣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계는 그렇게 실증적으로만 다 해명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계를 직접 경험하지 못해요. 세계 전체를 내다보지 못, 관조하지 못합니다. 소피의 세계라는 그 책에서 이런 그림으로 묘사되어 있더라고요. 큰 동물, 짐승의 피부에 작은 벌레들이 모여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마리가 이 큰 짐승의 그 털을 타고 올라갔어요. 그 끝에 섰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큰 짐승의 털로 된 이 구름들, 이런 것만 보이는 겁니다. 아득한 거죠. 도대체 저게 뭐지? 하는 거예요. 다른 벌레들은 그 짐승의 따뜻한 그 피부에서 그냥 기생하고 있을 뿐이죠. 근데 이 한 마리만은 털끝으로 올라와서 자기가 다 파악하지 못하는 그 구름, 털들의 그 흐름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게 철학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의 하나님 경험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의 인식론도 그런 점에서 종말론적이에요. 그때까지는 우리가 다 아는 게 아닙니다. 물리학도 자연과학, 물리학, 생물학 뭐 이런 것들도 이 세계를 다 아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이면서 셋인 그 하나님을 설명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세계 안에서는 그 딱 떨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하나면 하나고 셋이면 셋이죠. 어떻게 하나이면서 셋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비적으로, 비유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영으로서의 최고 본질, summa essentia, 최고 본질이라는 개념으로부터 삼중성을 도출하기 위한 자료를 제공했다. 쭉 한 두 쪽에 걸쳐서 설명이 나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그렇게 글을 쓰다가 왜 이렇게 작은 글씨로 또 길게 설명을 하나 이상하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건너가도 된다는 거예요. 이건 보충 설명이에요. 근데 각주로 하기에는 너무 길어. 그래서 중간에 넣은 겁니다. 이런 글, 이런 형식의 글들이 많은 작품이 칼바르트의 책들이에요. 자, 우리는 건너뛰지 말고 따라가 보겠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성 빅토르의 리샤르는 삼위일체에 대한 그의 저서에서 하나님, 이 누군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 안의 삼중성을 최고 선, summum, 최고 bonum, 선이라는 하나님 개념으로부터 도출했는데 그 개념은 사랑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었다. 그런데 카리타스로 규정된 사랑은 타자에 대한 사랑이어야 한다. 그건 이제 라틴어로 쭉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카리타스는 다수의 위격들을 요청한다. 각각의 위격이 있어야 사랑이 구체적으로 표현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사랑은 오직 신적인 위격 안에서만 전적으로 적합한 상대자를 찾을 수 있으며, 이렇게 여기서 사랑이라고 할 때는 뭐 그냥 낭만적인, 그냥 우리의 직관적인 그리고 본능적인 그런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생명을 풍요롭게 하는 하나님의 고유한 능력을 가리켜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십자가 죽으면 어떻게 사랑이야. 비극이지. 근데 비극이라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다수의 신적인 위격이 상정되며 그 위격들은 아버지, 아들, 영, 위격들은 사랑을 통해서 서로 결합되고, 이들은 모든 것을 또한 신성도 공동으로 소유한다. 이렇게 리샤르가 설명한 것 같아요. 사랑의 개념으로부터 논증하는 것은 신적인 삼중성을 영으로서의 하나님 개념으로부터 도출하는 것보다 실제로 위격적인 대상의 사고로 인도한다. 사랑 개념이 그 위격, 삼중성의 위격을 말하는데 더 적합하다. 그 뜻이죠. 그런 장점을 갖는다. 하나님 안에서 구분될 수 있는 복수성을 지닌 신격 위격성은 언제나 영으로서의 하나님 개념으로 출발하는 논증에 어려움을 야기했다. 안셀무스 이야기가 각주로 나옵니다. 아버지, 아들, 영이 위격들이라는 공동의 지칭을 통해 통합된다는 사실은 허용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그 장은 지나갑시다. 사랑의 개념으로부터 논증하는 것이 더 적합하다는 뜻이죠. 물론 아우구스티누스에게 그 어려움은 한 분 하나님 안에 있는 위격적인 삼중성을 말하는 교회적 교례와 관계가 있었고, 이 문제는 무엇보다도 위격의 사고, 네, 아버지, 아들, 영 이런 위격의 그런 생각이 개별적으로 존립하는 실체 substanz의 표상을 포괄하는 것처럼 보이기에 실체, Substanz 혹은 존립의 구분이 신적인 본질의 단일성과 하나로 통합될 수 없다는 점과 관계가 있다. 아주 복잡해요. 실체 개념과 본질 개념 이런 것들이 서로 통하기도 하고 또 구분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일일이 다 우리 확인하지 않으면 이런 글을 따라하기가 좀 어렵긴 해요. 근데 우리가 뭐 어떻게 그걸 다 구분하면서 따라가겠습니까? 대충 그렇다는 정도로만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리샤르의 논증의 두 번째 장점은 그의 논증에서 영을 세 번째 위격으로 구분하는 것이 스스로 생각하고 사랑하는 영의 표상보다 더욱 명확하다는 점에 있다. 그에 따르면 세 번째 위격은 성령이죠. 사랑하는 자와 사랑받는 자를 결합하는 사랑과 함께 야기되지는 않는다. 사랑은 오히려 공동의 본질에 상응한다. 하지만 카리타스로서의 사랑은 자신과 마찬가지로 타자를 사랑함을 의미하며 이러한 사랑을 통해 연결된 위격들은 그 세 번째 위격을 그들의 사랑에 대한 참여자로서 요구한다. 이러한 논증에 대한 둘만의 사랑의 공동체에 참여함에 있어 피조물 역시 고려될 수 있는가라는 이의 제기는 결코 부당한 것이 아닐 것이다. 복잡해 지나갑시다. 그 삼위일체의 이 논의가 니케아 회의에서 어느 정도 결론에 도달했지만 그로 끝나지 않고 1000년 이상 계속해서 이어졌다는 뜻입니다. 거기서 벌어지는 일들을 확인하면서 판넨베르크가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어떻게 다 지금 리샤르의 견해를 설명하고 있는데 따라갈 수 있겠어요? 아, 그런 논의들이 있었구나. 그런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여기서 핵심은 단일성과 삼중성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 하는 거예요. 그 본질로부터냐, 사랑이냐, 뭐 등등등등, 뭐 사랑, 예, 카리타스, 뭐 그런 거냐, 그렇게 설명하려고 신학자들이 무척 애를 쓴 겁니다. 삼위일체 위격들과 이들의 공동체 위격성이 각각의 위격들과 공동체, 이게 하나니까요. 위격성의 사랑이라는 생각, 사고, 사랑이라는 생각을 통해서 더 강한 특징을 지니게 되었다는 점은 비록 초기 프란치스코 종파의 신학이 사랑이라는 사고를 강조하면서 리샤르를 뒤따랐음에도 불구하고 신적인 본질과 정신성으로부터 삼위일체적인 규정들을 도출하는 것보다 리샤르의 논증이 영향력의 측면에서 감퇴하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 결국 그 신적인 본질을 붙들지 않으면 사랑 개념만으로 이 삼위일체 교리를, 그 삼위일체 교리의 정당성을 확보하기가 어려웠다, 그 얘기죠. 그러한 우여곡절이 기독교 교리 역사에서 많이 있었던 거예요. 이걸 강조하고 저걸 강조하고 사랑 개념으로부터 아니면 본질 개념으로부터 뭐 등등등등 그런 논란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리샤르의 논증 역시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 뿌리를 두고 있었다. 삼위일체에 대한 아홉 번째 책은 사랑하는 자, 리샤르가 그렇게 책을 많이 썼어요. 아홉 번째 책은 사랑하는 자, 이건 아버지겠죠. 사랑받는 자, 아들이겠죠. 사랑, 성령이겠죠. 삼중성으로 시작한다. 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미 사랑에 관한 다음 장에서 인식의 문제로 되돌아간다. 인식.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냐? 어떻게 알지 못하는 것을 사랑할 수 있겠는가? 아버지가 아들을 어떻게 인식하는가? 그런 질문이죠. 그렇게 영 개념에서 시작하는 논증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는 것에도 근본적인 것이라고 간주될 수 있었다. 다음입니다. 464조 위에서 각주 비슷하게 설명한 것 끝나고 새롭게 본문이 이어집니다. 삼중성을 단일성으로부터 도출하는 모든 시도들에 대해 분명하게 요 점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삼위일체 개념에서 핵심은 단일성과 삼중성, 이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 하는 것이었다는 거 말이죠. 이미 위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길베르투스가 사벨리우스주의, 양태론이에요. 양태론. 본 하나인데 아버지로서 아들로서 영으로서 이렇게 양태 모두스 이렇게 나타날 뿐이라고 하는 양태론이라고 비판하며 반대했다. 사벨리우스가 양태론 대표자니까요. 이 비판은 아우구스티누스를 향한 것은 아니었고 안셀무스와 페트루스 롬바르두스가 안셀무스나 페트루스 롬바르두스가 아우구스티누스의 사고를 사용하는 방식에 대한 것이었다. 사고, 사고 이렇게 번역을 하니까 약간 매끄럽지가 않죠. 아우구스티누스의 생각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아우구스티누스의 생각을 사용하는 방식에 대한 것이다. 아우구스티누스의 심리적 유배들은 앞에서 얘기 나온 거죠. 심리적 유배들은 단일성으로부터 삼중성을 도출하는 것에 도움을 주지 않았으며 삼위일체의 인식으로 인도하지도 못했고 오히려 이미 믿고 있는 삼위일체를 차후에 구체화했을 뿐이었다. 물론 아우구스티누스는 하나님의 단일성을 매우 강조했으며 위격들의 삼중성에서는 엄격하게 말하자면 거의 어떤 공간도 허락하지 않았다. 아, 그렇군요. 아우구스티누스는 단일군주론이라고는 할 수 없으나 단일성에 포커스를 맞췄군요. 자칫하면 그 삼중성을 말하다 보면 삼신론에 떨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길베르투스가 하나님 안의 삼중성은 하나님의 단일성으로부터 도출될 수 없는, 요건 이제 아우구스티누스의 견해인데 그렇게 될 수 없는 순수한 계시적 진리라고 주장했을 때, 그러나 아우구스티누스로부터 그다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았다.
길베르투스가 말한 순수한 계시적 진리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아우구스티누스의 단일성 중심의 생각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네요. 순수한 계시적 진리, 하나님이 아들로 자기를 계시하고 영으로 계시했다는 점에서 말이죠. 결국 정통에 속한 신학자들은 단일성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럼 이 삼중성, 위격, 이 삼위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느냐 하는 게 계속 숙제가 되는 거죠. 1세기 후에 토마스 아퀴나스가 상당히 후대 사람이에요. 1세기 후라고 하는 게 아우구스티누스부터 1세기 후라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은 1200년대 사람인가? 아퀴나스가 위격들의 삼중성이 이성적인 근거를 통해 강제적 필연성으로서 입증될 수 있다고 주장했을 때 그것 또한 아우구스티누스 이해와 가까웠던 한 가지 경우일 것이다. 결국 다 아우구스티누스의 그 자장 안에 있었다는 얘기죠. 비록 모든 각각의 피조물 가운데서 삼위일체의 흔적이 발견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으로부터 삼위일체의 흔적이요. 꽃 한 송이가 피는 것도 우리는 생명의 영인 성령의 흔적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것으로부터 삼위일체 위격들의 신적인 삼중성이 추론될 수는 없다는 것이다. 귀납적으로는 안 된다는 뜻인 것 같아요. 97번 토마스 아퀴나스 책에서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플라톤적 철학자들도 에게서도 그리스도교적 삼위일체론에 근접한 사고들이 산발적으로 보이긴 하지만 그것들이 한 분 하나님 안에서 위격적인 구분을 의미했던 것은 아니었다. 단일성에 대한 강조했다는 거죠. 거기서 어떻게 삼중성, 삼위성 그거를 확보해내느냐 하는 게 관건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삼위일체론의 신앙적 특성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놀라운 사실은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 대전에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대표작이죠. Summa Theologia, Summa Theologia, 라틴어죠. Summa Theologia에서 신론의 체계적 맥락이 삼위일체론적인 진술들을 여전히 영으로서의 한 분 하나님 개념으로부터 도출한다는 특징을 보여준다. 세계의 최초 원인이라는 하나님의 표상으로부터 의미상 부성적인 하나님의 단순성, 완전성, 무한성, 불변성, 영원성, 단일성이 도출될 뿐만 아니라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존재 증명에 나오는 개념들이죠. 또한 인식하고 의지하는 존재로서의 하나님의 정신적 측면도 도출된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을 가리켜서 자연신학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성적이고 자연적인 그런 방식으로 신존재 증명이 가능하다는 입장이었으니까요. 그것으로부터 다시 제가 조금 더 그걸 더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말을 좀 그 부분에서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연적 인식은 하나님께서 자연과학자들에게 준 거고, 그건 하나님의 주신 인식론적 은총인 거죠. 그런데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그건 그 자연적 이성을 뛰어넘는 초자연적 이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모순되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거다. 그런 입장을 보였죠. 그러니까 자연과학자들의 입장을 부정하지 않은 거죠. 그것으로부터 다시 하나님의 내재적 발현의 가능성에 근거된다. 말하자면 지성 안에서 인식된 것의 표상이 발현되며, 지성 안에서 인식된 것의 표상, 생각들이 발현되며 인식하는 자는 그 표상 안에서 파악된 인식의 대상 쪽으로 의지를 통해 사랑으로서 지향한다. 말이 딱딱하죠.
하나님의 내재적 관계들이라는 가정은 내재적, 그 안에 근원적으로 있는 관계라는 사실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내적인 과정들을 행위로서 생각하는 것을 지지해주며 실체적으로 존재하는 관계들로서의 위격교리는 바로 그 가정을 재차 지지해준다. 그렇게 하여 세계 최초 원인이라는 표상으로부터 시작해서 신존재 증명의 제1번이겠죠. 세계 최초 원인이라는 표상으로부터 시작해서 삼위일체의 위격들에 대한 진술들에 이르는 논리적 도출의 연속 이어지는 게 발생한다. 하지만 이것은 삼위일체의 인식이란 순전히 계시에 근거한 믿음의 인식일 뿐이라는 주장과 어떻게 합치될 수 있는가? 토마스 자신이 이 질문을 제기했고 그는 대답하기를 삼위일체와 같은 계시적 진리의 경우 계시, 하나님이 자기를 보여줌으로써만 우리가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세계에 있는 어떤 것들을 잘 관찰함으로써 도달할 수 있는 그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줌으로써만 가능한 진리라고 하는 거죠. 계시적 진리의 경우 이성은 정합 근거로서만 제시될 수 있다고 했다. 아, 이게 스펠링이 좀 이상한데요. Gründe, 근거인데, congruent이라는 단어 독일어는 없는데 정합 근거. 모르게 지나갑시다. 정합 근거란 관련 내용을 설명하긴 하지만 실상 이미 전제되어 있는 어떤 근거를 뜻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가정에 따른 논리다. 가정에 따른 논리다. 이 논증은 삼위일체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해석이라고 설명하는 과정에서도 등장한다. 하지만 토마스는 논증을 한 분 하나님과 그분의 속성들에 대한 교리에서 자연신학과 삼위일체론을 연결하는 형태로 발전시켰는데, 앞에서 제가 얘기했죠. 그 자연신학이라고 말이죠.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다는 게 아니라 그러한 영역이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 전에는 오직 계시를 통해서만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자연을 통해서도 알게 된 거죠. 토마스 아퀴나스가 그런 부분을 열어놓은 겁니다. 여기서 삼위일체론은 자연신학으로부터 도출된다. 자연신학으로부터 도출된다. 골치 아프죠? 저도 그렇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